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당신의 리즈 시절을
돌려드리는.
마이리즈스토리입니다. 이제 제모의 원리가 이제 까만 털에 레이저가 흡수되면서 까만 모낭을 파괴하는 원리잖아요. 많은 분들이 문의하시는 부분이 이제 흰 털도 제모가 되느냐 이 부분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옛날에 섹스앤더시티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. 한 에피소드에서 한 명이 이제 그 외음부에 흰 털이 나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충격을 먹고 내 젊음은 끝났구나 막 이런 식으로 괴로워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잘 승화시켜서 이제 염색을 하는 걸로 마무리를 짓고 이제 에피소드가 끝났던 기억이 있거든요. 여성분들이 나이가 들어서 이제 새치 염색도 굉장히 신경이 쓰이겠지만 외음부 흰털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게 사실 현실이에요. 흰털 제모는 원리가 조금 달라요. 우리 어떻게 하죠? 보통 까만 털 제모 한 5회에서 10회 하시고 난 다음에 흰털은 마지막에 한두 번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안내를 드리거든요. 그래서 흰털 제모는 조금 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제 제가 공을 좀 많이 들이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레이저 제모는 이제 한 샷당 한 열 몇 개가 후두두두 타는데 흰털 제모는 하나씩 그림 그리듯이 하나씩 하나씩 모공을 태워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고, 그 대신에 한두 회면은 다 모공이 타서 없어지기 때문에 5회에서 10회까지 안 하셔도 되고 한두 회면 되세요.
그러면은 검은 털을 젊을 때 다 제거를 해놨으면은 흰 털이 안 올라오는 거죠?
안 올라오지. 이제 제모를 할 때 위에는 남기고 밑에만 제모를 하고 싶어 하세요. 근데 제가 약간 이제 갱년기에 접어든 분들은 다 하시라고 설득을 하는데, 그 이유가 나중에 흰 털이 섞여서 나기 시작하면 되게 보기 흉하고 다 제거하고 싶어 하세요. 그러니까 두 번, 세 번 하느니 처음부터 그냥 all nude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면 아, 이해를 하시면서, 근데 결국은 좀 처음엔 쑥스럽다고 위에 남겨놨다가 나중에 다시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죠. 저는 20대 때 겨드랑이 제모를 했는데 이제 털 안 올라와요. 겨드랑이도 마찬가지로 나이 들면 흰 털이 올라오잖아요. 모공 자체가 파괴가 되면 털 자체가 안 올라오기 때문에 검은 털이든 흰 털이든 안 올라오죠.
흰털 제모할 때 통증은?
생각보다 안 아플 거예요.
근데 제가 받아봐. <laughs> 한번 원장님이 두세 가닥 싸주셨는데 안 아프더라고요.
그지? 통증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제 발에도 해보고 팔에도 해보고 얇은 살에도 해보고 이랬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안 아파요.
원장님, 그 흰털 나는 거 뽑아도 돼요?
아니, 뽑는 게 최악이죠. 면도보다도 뽑는 게 더 별론 게 모낭염 생기고 그 안에 고름 차면은 진짜 힘들어집니다.
내가 뽑았다가
났어요?
모낭염 생겼어. <laughs>
아니, 그렇진 않아요. 그 레이저가 쏴지는 범위가 다른 거예요. 그 까만색 털 제거는 도장처럼 한 번에 이 여러 범위가 팍팍팍팍 쏴지는 거라면은 얘는 점 하나를 딱딱 타겟해서 하나씩 태우는 거.
그래서 오래 걸려.
그래서 오래 걸려요. 일단 흰털 제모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하나씩 타겟해서 없앨 정도를 넘어서서 너무 많으시면은 제거를 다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. 일단은 좀 한두 가닥 보인다 싶으실 때 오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리고 실제로 본인 느끼는 것보다 안 보이는 곳에 이제 몇 가닥씩 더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두 가닥 보인다 싶으실 때 와서 상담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검정으로 염색을 하고
그 얘기가 의사들 게시판에서 나온 적이 있다? 일반 미용 의원에서 염색을 하고 오라고 해서 레이저로 태워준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게 안 먹어요. 왜냐하면은 염색한 털의 길이까지는 뭐 어떻게든 먹으려면 먹을 수 있겠는데 모공까지 타고 안 들어가. 겉에만 타는 거예요. 겉에만. 아, 그리고 그거 중요해요. 까만 털은 보통 면도를 하고 오셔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이제 타는데 흰 털은 면도를 하고 오시면 안 돼요. 모공이 어딘지를 몰라요. 털의 모양을 보고 모공을 딱 타겟해서 없애야 되기 때문에 기른 채로 오셔야 됩니다.
그런 분들은 계세요. 검정 털 이렇게 그냥 제모하러 왔는데 흰 털은 안 없어진다고 하면 놀라시고, 이거 안 없어져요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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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나 이것 때문에 제모하는 건데?
맞아, 맞아. 흰 털이 까만 털 레이저로 제모가 안 된다는 걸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흰 털은 레이저를 안 먹는다는 얘기를 하면 되게 놀라세요. 흰 털 레이저 제모는 아예 기계도 다르고 방법도 다르기 때문에 분리해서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건조증 관리를 잘 못하는 분들을 얘기인데 털 자체가 이제 감염의 온상이 되니까 건조한 피부에 상처가 나고 상처에 감염이 되면 건조증이 안 나요. 그러니까 차라리 털을 제모를 하고 보습크림을 듬뿍 바르는 게 오히려 효과적이라는 거죠.
제모하면 근데 확실히 가려움증도 많이 줄어드는 게, 이게 샤워하고 밑에를 보통 안 말리잖아요.
뽀송뽀송하게 딱, 맞아.
그래서 털 그 모에 이제 물기 있고 습해지면서 가려운데, 이제 제모하면 가려움증 확 줄어들어요.
맞아. 응. 그게 습한 게. 맞아.
제가 그래서 가려운 것도 많이 없어지고.
그리고 뾰루지 자꾸 생기시는 분들 중에서 보통 균 검사를 나가보면은 습할 때 생기는 균들이 나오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여쭤보면 비데를 쓰시냐 아니면 혹시나 잘 안 말리고 속옷을 입느냐 이런 습관을 물어보시면 되게 많은 분들이 yes라고 대답을 하시거든요. 근데 그런 분들은 털에 물이 계속 고여있는 채로 그냥 속옷 입고 이렇게 생활하시는 것 때문에 모낭염이 자꾸 생기다가 제모를 하고 나서 그게 없어지면은 밑에도 되게 뽀송뽀송하게 관리가 되고 모낭염이 잘 안 생기세요. 되게 만족하십니다.